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게 하지 마시라.
음.
그래서 상간녀한테 이혼 없다고 선포하는 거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자 외도 여풍당당
당당히 말한다. 여풍당당 상담계 해법 있는 바람조치 묻지마 간디.
근성 있는 외도 해결 변호사 이긴다조변 조준영 변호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희 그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그 카페 뭐 제가 쓴 칼럼 많은 분들의 사이에서 거기서 많은 활동 부탁드리고, 자, 오늘 주제는 도발하는 상간녀 응징하는 법.
네.
옛날에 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하도 많이 지금 이게 거의 한, 한 삼백 회 정도는 한 것 같아가지고.
그렇죠.
도발하는 상간녀를 응징하는 법이 뭐냐?
네. 어, 근데 요즘 도발하는 애들이 많아요.
도발이 뭐냐?
좀 엠지 상간녀들.
어, 그치.
<laughs> 좀 자기가 잘못된 거 잘 모르고, 그죠?
예, 맞아. 예.
네.
이게 도발이라고도 표현하고 제가 또 하나 뭐 표현하는 게 있는데, 이 도발의 정의가 뭐냐면, 아, 자폭이라고도 표현하지.
음. 음.
저는 도발이란 말도 쓰고 자폭이란 말도 쓰는데, 이 도발의 정의는 뭐냐면, 오, 불륜 사실을 아내한테 알리는 거지.
자포. 음, 음, 음.
지가.
어, 자기가 먼저, 그죠?
어, 상간녀가.
음.
그것도 몇 가지 유형이 있어. 첫 번째는 뭐냐면, 이 흔적을 남기는 거.
네. 네.
심지어는 뭐 집에까지 끌어들였는데, <laughs> 거기 무슨 와인 술이 먹었는데, 그러니까 아내분이 어디 갔다 왔는데 이게 이상한 거야.
음.
그래서 봤더니, 아, 집에 끌어들인 경우도 많다니까, 은근히.
네. 네, 그쵸. 은근 많죠.
그래서 거기에 막 와인잔에 빨간 립스틱 자국을 진하게 딱 해놓고 한다든지, 어디다가 막 립스틱을 하나, 아니면 차에다가 그런 걸 흘린다든지, 목걸이 흘린다.
음. 헉! 음.
뭐, 아, 하여튼 그런 거 좀 막 속옷도 흘리기도 하고.
음. 음.
<laughs> 아니, 그렇게, 어, 자기의, 아니면 긴 머리카락 같은 거.
네.
그러니까 자기의 흔적을 흘려가지고 부부싸움을 유도해가지고 이혼까지 가게 만드는 약간 그런 것도 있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것도 많이 쓰는 수법인데, 그러니까 아내분들이 이걸 정확히 꿰고 계셔야 돼.
네. 네. 네.
제삼자인 양, 제보하는 것처럼, 제보하는 것처럼 갑자기 무슨 편지를 계속 보낸다든지, 아니, 이메일을 그렇게 한다든지, 또는 뭐 이렇게 전화를 하는데, 자기가, 자기가 상간녀인데 아, 알고 봤더니, 저는 딱 느낌이 오거든.
네. 네. 음, 음. 아, 네.
그래서 딱, 딱 상담하다 보면, 아유, 이거 상간녀입니다. 딱, 딱 해버리지.
음. 음.
그러니까 지가 마치 뭐, 아, 잘 아는 뭐 상간녀 친구인 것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제보.
음. 음.
그것도 뭐 자기 전화번호 괜히 들킬까봐 뭐 이렇게 발신번호 약간 제한으로도 하고.
네. 음.
그러니까 제삼자인 양 제보하는 경우가 있고, 또 마지막으로는 대놓고 도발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네.
진짜 막 전화해가지고, 당신 남편 내 옆에서 지금, 어, 내 옆에 지금 여기 무슨 모텔인데, 어, 무슨 모텔까지는 얘기 안 하지.
네. 맞아요. 음. 내 옆에 있다, 지금. 어. 사진 찍어서 보내면서.
어, 사진 찍어서 막 보내고, 알몸으로 자고 있는 거 막 보내고.
예, 음. 아, 그 심리는 진짜 뭘까?
그리고 찾아, 찾아오는 거고.
예. 음.
어, 세 번째 유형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가 많아요. 아, 남편이 약간 좀 발을 뺀 거야.
음.
음, 예, 그래서 자기가 열받은 거야.
아, 열받은 거지.
그래서 협박하다가 진짜로 실행한 경우도 많아요.
예. 음. 어, 남편이 막 이혼하고 온다, 온다 하는데 점점 이제 뭔가 발을 빼는 게 느껴져.
어, 오, 안 하면서 약간 이별 비슷하게 뉘앙스 통니까 열받아가지고 네가, 응?
내가 너한테, 게다가 기간이 꽤 된 거지. 사실은 남편도 잘못한 거, 남편이 굉장히 많이 잘못한 거 삼 년 동안, 그러니까 여자가 괜히 도발하지 않는 거거든.
네, 네, 네,
뭔가 이렇게, 아, 자기가 도발할 만하니까 도발한 거고, 그거는 남편의 작품인 거지.
네.
남편이 그렇게 만든 거죠.
음,
남편이 그렇게, 어, 엄청난 그걸 애정을 쏟은 거야, 사실은.
음, 음,
그래서 철석까지 믿었는데, 뭐야, 네가 이제 와서 날 배신해? 내가 삼 년 동안, 게다가 홍기 놓친 여자들.
음, 음.
<laughs> 내가 서른다섯에 만났는데 지금 근데 지금 벌써 사십을 보고 있는데, 그리고 여자도 이제 도, 돌아버리는 거지.
맞아요. 네,
내가 너만 기다리고 있어. 네가 이혼한다, 이혼한다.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집으로, 그런 게 집으로 막 쳐들어오고 그래요. 막 전화하고 대놓고.
네. 어,
나, 나 당신 남편이랑 지금 삼 년 됐다.
음.
또는 뭐 당신 남편, 어, 막 찾아와가지고, 어, 이혼 언제 하세요?
이혼한다고 와서 믿었다. 네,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대놓고.
맞아요. 네.
어, 이혼 안 하세요? 막 이래.
음, 음. 뭐 껍데기만 사는 게 뭐 불행하지 않으시냐고, 불쌍하다, 막 이런 얘기 많잖아요.
어. 그, 그래서 약간 좀 소심하게 흘리거나 이렇게 제삼자 제보하는 거는 이 사람을 붙잡기 위해서 부부싸움 일으켜가지고 이혼시키려고 하는 거고, 대놓고 하는 거는 이제 분노가 폭발해가지고 하는 경우가 많지.
음, 네, 음,
어떤 경우에도 상간녀, 상간녀예요. 그죠?
네, 음,
그래서 그런 경우는, 아, 일단은 그 상간녀의 심리 상태를 알아야 되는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첫 번째는 부부싸움을 조져서 이혼시키려고 하는 거.
음, 음. 이혼시키려고, 음, 음,
두 번째는 남편이 어, 발을 뺀 거에 대해서 자기한테 완전히 믿음을, 어, 배신감, 그 두 가지 감정이 섞인 거거든.
음. 배신감을 들었나. 음, 음. 아니면 뭐 다른 여자가 생긴 거를 또 알았다던가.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게 부부싸움 하지 마시라.
음, 오히려 더 잘 사는 거죠.
어, 어, 그거 증거 다 확보해가지고 증거를 내가 다 이렇게 상간녀가 준 증거 다 차곡차곡 모아서 소송부터 거시라.
네, 네, 음,
그리고 이혼 안 해주는 거. 싸움도 하지 마시라. 그렇다고 뭐, 어, 뭐가 이쁘다고 남편한테 뭐 잘할 것도 없지만 싸움을, 그래서 이건 도대체 내가 생각한 거와 완전 정반대로 생각하는 거지.
음, 네, 음.
내가 이거는, 어, 어, 이렇게 도발을 하면 부부싸움 해가지고 개 중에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확률이, 어, 이혼까지 가지 않겠냐, 아니면 별거 들어가지 않겠냐.
진짜 이혼하기도 하겠죠. 네, 음, 네,
그럼 난 thank you. 별거 들어가면, 이를테면 그걸 알아가지고 아내가 남, 남편 내쫓았네? 그럼 자기 thank you지.
음, 음, 음,
내쫓으면 얼마나 좋아. 그럼 자기가 또 이렇게 보듬어 줄 수 있는 거냐.
맞아요.
어차피 지네들에는 남들이 볼 땐 불륜이지만 지, 뭐야, 지네들 딴엔 저기거든, 로맨스거든요.
음, 음, 음,
로맨스 사랑이니까. 그래서, 그래서 거기에 절대 말려들지 마시라.
네.
그 얼마나 고급 자료야. 그 준 거 가지고 소송부터 거시라.
차곡차곡 모았다가 소송하면 되죠.
음. 우리가 싸우고 우리가, 우리가 나자빠지는 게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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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이혼하는 게 아니라 너를 치는 거야. 그래서 상간녀한테 이혼 없다고 선포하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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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아요.
이혼 없어. 나 안 싸워. 내가 왜 싸워? 난 너랑 싸울 거야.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그래서 이게 예전에 그 삼국지에서 이제 제갈량이 그 적벽대전에서 무기가 이제 화살이 부족하니까 허수아비를 거기 배에다가 잔뜩 실어가지고 여러 배를 해가지고 그 적들로 하여금 화살을 쏘게 만들어가지고 허수아비 맞은 걸 되돌려가지고 그걸로 이렇게 화살을 공급해가지고 싸워가지고, 싸워가지고 이긴 게 있잖아요.
네, 음, 음. 네. 네. 음.
근데 그런 전술이지, 제갈량의 전술을.
음. 음.
그러니까 어, 적은 너를 죽이려고 화살을 쐈는데 나는 그 화살을 이용해가지고 화살을 오히려 내가, 어, 내가 어떤 우리 무기로 삼는 거지.
네. 오히려. <gasps>
그 배를 그대로 돌려가지고 화살을 이만큼 확보해가지고 그거 가지고 이제 전쟁하는 거지.
어, 너무 멋있다. 네.
어, 그런 전략으로 가시라.
음. 음.
그러니까 상간녀의 그런 사악한 의도에 절, 절대 말려들지 마시라.
휘말리면 안 된다.
휘말리면 안 된다는 얘기죠.
네. 음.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소송 걸고 이혼 안 한다고 선포하고 부부싸움도 그렇게 할 필요.
음.
물론 뭐 싸움할 수 있지. 근데 그것도 조용히 하시라. 상간녀 드러내.
음.
절대 내쫓지 마시라.
근데 그런 상간녀한테 그럼 남편이랑 되게 사이좋게 찍은 사진 같은 거 카톡에다 게시하는 게 도움이 되나요?
음. 네. 음.
<laughs> 그런 상간녀한테?
그거는 너무 자기적일 것 같아요. <laughs> 저건 너무 설정이야.
어, 어, 음, 오히려.
아니, 내가 이렇게 했는데 저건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 저건 아니야. 오히려 역효과 나요. 어. 다만 내쫓는 거 하지 말고, 내가 집 나가는 거 하지 말고, 별거 들어가지 말고, 이혼으로 치닫지 말고, 냉전을 유지하되 상간녀 소송을 걸고 오히려 상간녀한테도 이혼 없다라고 선포하고 그런 식으로 방향을 잡으시라는 얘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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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있어라. 음, 계속 걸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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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정도만 하는 게, 현실적인 정도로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럼요. 그렇죠. 자, 그렇게 하시고 <laughs> 저희 여풍당당 바람치센터 그 카페에서 많은 활동 부탁드릴게요.
네, 네.
다음 시간에 또 봬요. 안녕.
안녕.